세상엔 훌륭한 영화와 노래가 정말 많은데요. 지금까지도 명작, 명곡이라고 평가를 받는 작품들은 유독 옛 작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지금 감상해도 촌스럽다는 느낌이 별로 들지 않고 오히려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언제 접해도 촌스럽지 않으면서 두고두고 회자되는 작품들과 당대의 문화까지 저희 응답하라 천구백이십과 함께 알아보시죠.
I'm lost in the night. Rekindle my light. Night is away.
안녕하세요, 전북대 학우 여러분. 응답하라 천구백이십의 진행을 맡은 박정훈입니다. 응답하라 천구백이십의 십구와 이십은 각각 천구백 년대와 이천 년대를 의미하는데요. 천구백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시대를 아우르는 명곡, 명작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옛날 영화와 노래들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기술적인 차이에서 오는 예스러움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내용, 연출, 멜로디 등은 지금 듣거나 지금 보아도 훌륭하고 아름답게 느껴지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 천구백육십 년대의 음악의 상징과 독특한 이력을 가진 한 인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응답하라 천구백이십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밴드, 꽃미남 사인방, 최초의 오빠 부대, 영국의 대표 문화이자 리버, 리버풀의 상징, 애비로드. 이것들을 들으셨을 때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이렇게 들으시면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팀의 이름을 들어보시면 단번에 아 하고 알아채실 것 같은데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밴드라고 불리는 팀이죠. 그들의 정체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소개할 밴드는 바로 방금 전의 노래 Let It Be를 부른 비틀즈입니다. 비틀즈는 천구백오십칠 년 존 레논이 쿼리맨이라는 밴드를 결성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폴 맥카트니와 그의 친구였던 조지 해리슨이 가입하며 지금 많은 사람에게 알려진 비틀즈의 모습을 갖춰가기 시작하는데요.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서며 팀 이름을 쿼리맨에서 비틀즈로 바꾸게 됩니다. 초창기 비틀즈는 독일의 항구 도시인 함부르크에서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활동의 결과 자체는 꽤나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당한 대우 속에서 그들은 방황하기 시작했고 이후 모종의 이유들과 구설수로 인해 모든 멤버들은 리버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일 년 그들의 인생을 바꿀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비틀즈가 당시 공연을 하던 클럽 근처에서 음반 가게를 운영하던 브라이언 앱스타인이라는 사람입니다. 앱스타인이 매니저로 임명되면서 비틀즈의 성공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후 앱스타인은 비틀즈가 음반을 판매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애썼는데요. 그렇게 오디션 기회를 얻은 비틀즈는 결국 오디션을 통과합니다. 하지만 음반사로부터 기타 그룹은 한물 갔다라는 평가를 받아 드러머 링고스타를 영입하는데요. 이로써 현재 우리에게 알려진 비틀즈가 완성됩니다. 그렇게 완성된 비틀즈는 첫 싱글 앨범 Love Me Do를 발표했고 리버풀 팬들의 성원 속에서 차트 십칠 위까지 진입하며 성공적으로 데뷔합니다. 이듬해에는 두 번째 싱글 Please Please Me를 발표하며 차트 일 위 등극에 성공하는데요. 이쯤에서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틀즈의 첫 차트 일 위 곡 Please Please Me. 비틀즈의 Please Please Me 듣고 오셨습니다. 이 노래의 성공에 힘입어 이번엔 같은 앨범의 정규 앨범을 발매하는데요. 각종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전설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특히 이 앨범은 약 열 시간 동안 열 곡을 녹음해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그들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예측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네요. 그들의 성공이 가도는 계속되었습니다. 이후 발매된 From Me to You와 그들의 첫 밀리언셀러 노래라고 평가받는 She Loves You는 각각 칠 주와 육 주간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She Loves You는 사 일 만에 칠십오만 장이 팔려나가며 당시 영국에서 가장 빨리 그리고 많이 팔린 음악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공은 그들이 미디어에서 더 많이 활동할 수 있게 했고 이 활동을 통해 그들의 인기는 영국 전체를 뒤흔들 정도가 되죠. 당시에 수천 명의 여성 팬들이 그들을 따라다니며 비명을 지르면서 열광했는데요. 당시 언론은 이를 비틀매니아 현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는데요. 매니저 앱스타인이 비틀즈를 미국에 진출시키기 위해 사만 달러를 들여가며 마케팅 캠페인을 벌였고 그 결과 비틀즈는 미국 진출에 성공하죠. 이후 미국 라디오의 전파를 탄 I Want to Hold Your Hand라는 그들의 노래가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 곡으로 비틀즈는 첫 번째 빌보드 차트 일 위를 기록합니다. 이것이 미국 내의 영국 음악 대유행 British Invasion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의 인기는 빌보드 차트 일 위를 자신들의 노래끼리 경쟁시킬 정도로 대단했는데요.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 엘리자베스 이 세에게 훈장을 수여받으며 큰 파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쯤에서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비틀즈의 Yesterday. 비틀즈의 Yesterday 듣고 오셨습니다. 이 노래는 비틀즈가 훈장을 수여받은 직후에 발매한 오 집 앨범인 Help의 수록곡인데요. 역사상 가장 많은 커버 버전을 가진 곡이라고 합니다. 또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팝송 백선 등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노래 중 하나이기도 하죠.
이후 열린 그들의 공연은 역사상 최초로 대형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공연이었으며 오만 오천여 명의 관객을 기록하며 당시 세계 기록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들은 동연, 돌연 공연 투어를 중단하는데요. 그 이유는 공연을 보러 온 사람들은 자신의 음악엔 관심이 없고 비틀즈를 실제로 본다는 것에 자체에만 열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점점 공연에 흥미를 잃어갔고 공연 활동을 중단하기에 이릅니다. 그럼에도 후에 발매된 그들의 앨범은 모두 대중음악의 영역을 새롭게 정의했다 등의 호평을 받으며 더욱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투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며 오히려 시간이 많아졌고 그 시간을 앨범 제작에 투자하며 더 뛰어난 수준의 앨범을 내놓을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특히 그들이 녹음에만 칠백 시간 이상을 투자하며 파격적인 실험을 계속했다고 알려진 에스지티 페퍼는 롤링스톤 선정 오백 대 명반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지금까지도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음악적인 성공과는 반대로 그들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비틀즈의 Hey Jude. 이후 비틀즈는 그들의 매니저인 앱스타인이 사망한 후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앱스타인의 사망 직후 활동에서는 처음으로 혹평을 받기도 했죠. 이후 천구백육십팔 년 비틀즈의 멤버들은 재능 있는 음악가를 발굴하고 그들의 활동을 돕겠다는 취지에서 애플이라는 회사를 설립하는데요. 취지는 좋았으나 경영에 대한 지식은 전무하던 그들이었기에 회사는 경영난에 허덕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멤버들 간의 불화와 갈등을 더욱 촉진시키는데요. 분열은 가속화되었고 팀의 작업이 개인 아닌 개인의 작업을 한 앨범을 모아놓는 수준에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시기에는 정규 앨범이 아닌 싱글 앨범이 많이 나왔는데요. 앞서 듣고 왔던 Hey Jude 역시 이 시기에 나온 싱글입니다. 폴 맥카트니가 작사 작곡한 곡이고 빌보드 차트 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지금까지도 가장 유명한 비틀즈의 노래들 중 하나이기도 하죠. 이 곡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이 곡은 폴 맥카트니가 팀 동료 존 레논의 이혼 과정에서 그의 아들인 줄리안 레논이 받은 상처와 슬픔을 위로할 수 있는 말을 생각하다가 영감을 받고 만든 노래라고 합니다. Hey Jude 이후 발매된 Ob-La-Di Ob-La-Da 또한 대중성을 인정받으며 차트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싱글 앨범들의 성공 뒤에는 멤버들 간의 불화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비틀즈는 끝을 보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제작된 앨범 Abbey Road는 십칠 주간 차트 정상을 차지할 정도로 찬사를 받았는데요. 이후 천구백칠십 년 비틀즈의 마지막 앨범 Let It Be가 발매되었고 수록곡인 The Long and Winding Road가 다시 한번 빌보드 차트 정상에 오르며 비틀즈의 스무 번째 빌보드 일 위 곡인 동시에 마지막 일 위 곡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앨범을 마지막으로 비틀즈가 해체를 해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밴드 비틀즈의 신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칠 분, 여러분은 응답하라 천구백이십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인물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연예인이나 공인이 아닌 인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인물을 다룬 영화가 있어서 이 영화를 중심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Catch Me If You Can이라는 영화를 들어보셨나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톰 행크스가 주연을 맡은 영화인데요. 한 천재 사기꾼의 인생을 다룬 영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영화의 주인공이 실존 인물이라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제가 생각하기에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준 사람인 것 같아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프랭크 에버그네일은 사법, 사업가 아버지 밑에서 부유하게 자랐는데요. 하지만 사실 그의 아버지는 사기를 통해 은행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고 결국 이가 발각되어 사업 또한 망하게 됩니다. 어린 주인공은 탁월한 유머 감각과 화술 등을 갖춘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배워 학교에서 써먹기 시작하는데요. 전학을 간 학교에서 신임 프랑스어 강사 행세를 하거나 조퇴 요청서 위조를 해주는 등 사기꾼의 잠재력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부모의 이혼을 견디지 못한 그는 가지고 있던 이십오 달러와 수표책을 가지고 가출합니다. 그리고 생계를 유지할 수단으로 무려 수표 위조를 선택하는데요. 하지만 수표를 현금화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비행기 기장이 승무원들을 몰고 다니며 많은 관심과 혜택을 받는 모습을 보고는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인 기장을 사칭하기 시작합니다. 뛰어난 연기력과 똑똑한 머리를 수표 서류와 위조를 하는 데 이용한 그는 직업 사칭을 곁들여 돈을 쓸어담기 시작하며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죠. 에프비아이가 그의 존재를 알게 되어 자신이 쫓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남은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케이의 Parachute. 존 케이의 Parachute 듣고 왔습니다. 프랭크의 직업 사칭은 비행기 기장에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그는 외과 전문의 행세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랭크는 이 시기에 같은 병원에서 만나게 된 간호사와 사랑에 빠지는데요. 프랭크는 순수한 그녀의 모습에 항상 자신을 따라다니던 극심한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약혼을 결심합니다. 약혼을 허락받기 위해 장인을 찾아간 자리. 그는 전직 검사이자 현직 변호사인 장인에게 자신이 버클리 법대를 졸업했고 변호사 자격증을 따놓았다고 사기를 치는데요. 하필이면 장인이 버클리 출신이었고 담당 교수가 기르던 개의 이름이 무엇이냐는 장인의 질문에 프랭크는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그의 답변이 압권입니다. 그는 개가 이미 죽었다고 답하며 측은한 분위기를 만들어 위기를 모면하는 재치를 보여주는데요.
아쉽게도 장인은 속지 않았고 프랭크처럼 능력 있는 사람이 왜 자신의 딸과 결혼하려고 하는지 진실을 말해달라고 하죠. 프랭크는 새 출발을 원했고 진실을 얘기합니다. 저는 의사도 변호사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딸을 사랑하는 어린애일 뿐입니다. 라고 말이죠. 참 로맨틱한 대사죠. 그렇게 그는 장인의 마음까지 사로잡아 버리는데요. 그 또한 그런 장인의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변호사 시험을 치릅니다. 그리고 어떤 수를 썼던 것인지 두 달 만에 시험에 합격하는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영화와 드라마를 통해 배운 기술들만 가지고 모의법정 변호에 성공하기도 합니다. 이런 놀라운 모습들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결국 에프비아이가 프랭크를 찾아내는데요. 약혼녀와 해외 도피를 시도하다 실패한 그는 다시 한번 기장을 사칭해 혼자만 겨우 미국을 벗어나는 데 성공합니다. 그의 마지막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재그워 트윈의 Loser. 재그워 트윈의 Loser 듣고 왔습니다. 미국에서 탈출한 프랭크는 프랑스로 건너가는데요. 한 시골 마을에 인쇄소를 차려 위조 수표를 찍어내며 흥청망청 돈을 쓰고 다녔습니다. 쫓기는 삶에 질렸던 그는 그렇게 의도적으로 꼬리를 내어주다 체포당하는데요. 프랑스에서 옥살이 하던 그는 자신을 체포한 에프비아이 요원의 노력에 미국으로 이송됩니다. 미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시기 그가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십이 년형을 선고받는데요. 복역 중에 에프비아이 요원의 부탁으로 한 수표를 보고는 단번에 그것이 위조 수표임을 알아내죠. 이를 계기로 프랭크는 요원의 추천을 받아 위조수표 감별사로 에프비아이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나는데요. 여기서 끝나면 그저 뛰어난 사기꾼이 갱생하는 이야기에 불과하겠죠. 앞서 이 부를 시작하면서 그가 경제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라고 소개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그가 현대에도 사용되는 위조방지 수표를 고안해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금융계의 혁명을 가져왔고 그는 위조 관련 분야에서 최고 권위자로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영화 Catch Me If You Can 그리고 프랭크 에버그네일의 이야기였습니다. 정말 영화 같은 삶을 산 인물의 영화였는데요. 영화 마지막에는 그의 변호사 합격에 대한 비밀도 밝혀지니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밴드 비틀즈와 희대의 사기꾼이었던 프랭크 에버그네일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Catch Me If You Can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답하라 천구백이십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시간이 즐거우셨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박현진, 기술의 김현주, 모니터의 황서연, 그리고 저는 제작과 진행을 맡은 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